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3월 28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기도하실 말씀은 창세기 24장 57절에서 67절까지입니다. 그 중에 60절 말씀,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가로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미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아멘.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이 이삭을 위한 배필로 리브가를 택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아브라함이 맡긴 사명을 잘 감당하게 된 것이죠. 그 종 엘리에셀은 너무나 기쁘고 감격스러운 나머지 속히 주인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돌아가서 한 시간, 한시라도 빨리 결과를 말씀드리고 싶었겠지요. 그런데 리브가의 가족들은 그 딸을 멀리 떠나보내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다만 며칠이라도 우리와 함께 더 머물게 하라고 하였지요. 한 사람은 빨리 가려고 하고 또 다른 사람들은 하루라도 더 머물게 이렇게 요청을 하였습니다. 누구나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이런 상반된 이해관계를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인간적인 정을 생각해 보아야 할 때도 있고 사명을 완수하는 것이 한시가 급할 때도 있습니다. 이런 어려운 일을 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도우시고 인도하실까, 이런 것을 살피면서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우선 믿음으로 떠나게 하십니다. 58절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엘리에셀은 먼 곳까지 와서 원하는 이삭의 배필을 찾았습니다. 더 이상 그 낯선 곳에 오래 머물 까닭이 없어졌지요. 빨리 주인에게 돌아가는 일만 남았습니다. 그러나 리브가의 가족들은 하루라도 더 딸을 또 누이 동생을 이렇게 보고 싶었겠지요. 그런데 당사자인 리브가에게 물어보고 결정하자. 왜냐하면 서로 양측의 의견이 이렇게 팽팽하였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당사자의 의견을 따르자. 그래서 리브가에게 너는 이 사람들을 따라가겠느냐 할 때 리브가는 조금도 망설이지 않고 가겠나이다. 다른 아무 대답이 없습니다. 가겠습니다. 단호하지요. 마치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먼 길을 떠날 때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그때와 같이 장엄함이 느껴지는 순간입니다. 하나님은 리브가에게 은혜를 주시고 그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였습니다. 그 마음이 동하도록 하셨지요. 만일 그런 일이 없었다면 이런 결단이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람들의 걱정이나 예상과 달리 리브가는 조금도 망설임이 없이 가겠나이다. 엘리에셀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 들었기 때문이지 않겠습니까? 어찌하여 여기까지 와서 먼 곳까지 와서 배필을 찾는지, 또 리브가가 앞으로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누구의 배필이 되는지, 우리 주인이 어떤 사람인지를 엘리에셀을 통해서 다 알았지요. 그러니 지금까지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자기의 인생도 인도하실 것에 대한 소망도 보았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는 이렇게 먼 길을 보지도 않는 신랑을 위해서 따라 나설 수가 없는 노릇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멀고 먼 길 나설 때 믿음으로 한 걸음씩 나가게 하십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계획할지라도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언제나 하나님이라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알게 모르게 알지 못하는 사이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걸음을 인도하여서 지금까지 여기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엘리에셀이 여기까지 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리브가는 믿음으로 먼 길을 떠나게 되는 거죠. 두 번째는 위로하는 사람으로 살게 하십니다. 67절에 보시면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사람은 누구나 위로가 필요한 존재이지요. 살다 보면 반드시 위로가 있어야 하고 위로를 받지 않으면 견디기 어려운 때가 있습니다. 이삭도 어머니를 잃고 홀로 남은 그런 인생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에게 바로 그때 위로자를 보내주었으니 그가 리브가였습니다. 아내를 사랑하였으니 어머니를 먼저 장사 지낸 후에 낙심해 있던 이삭의 마음에 위로가 임하였더라. 하나님께서 리브가를 통해서 주시는 위로이지 않겠습니까? 리브가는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누군가를 이렇게 위로하는 위로자의 삶을 살게 된 것이죠. 앞으로 열국의 어머니의 자리라고 하는 것은 많은 백성에게 은혜를 베풀어야 하는 자리이지 않겠습니까? 리브가는 그래서 먼 길을 따라가겠느냐 하는 질문에 흔쾌히 가겠다고 대답했던 사람이잖아요. 이삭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또한 다시 찾게 해준 사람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먼 길을 나설 때 이미 그는 결단 있고 믿음 있고 용기 있는 자, 이제는 하나님께서 그를 위로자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와 같이 언젠가 누구에게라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는 사람으로, 위로자로 살게 하십니다. 그래서 고린도 후서에 보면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우리는 위로받은 자인 동시에 위로하는 자로 하나님께서 살게 하시는 거지요. 오늘은 이삭의 결혼에 대한 마지막 말씀입니다. 결국은 먼 곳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중에서가 아니라 먼 곳에 가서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을 이삭의 배필로 택하는 이런 모습 가운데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것이 아무리 수고가 또 땀이 필요하고 힘이 들지라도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위로자로 살게 하시고 열국의 어머니의 대를 잇게 하시고 또 어떤 사람에게 사랑을 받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나누는 은혜의 통로로 살게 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오늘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도 각자의 개인적인 차원에서 머물러 자기 인생 하나 평안하게 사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과 은혜와 복을 세상 가운데 나누어 주며 또 누군가를 위로하며 이렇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으로 살아갈 때 그 인생이 진실로 아름다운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런 내용, 이런 말씀 생각하시면서 이제 각자 자기의 믿음을 놓고 같이 한번 말씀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리브가는 아무것도 알지 못한 먼 곳까지 하나님에 대해서 간증하는 엘리에셀의 그 말씀만 듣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미래를 기대하고 고향과 친척 아비집을 떠난 아브라함처럼 고향을 떠나 이렇게 하나님 백성들 가운데 들어오게 하셨습니다. 그 리브가를 만국의 열국의 어머니로 사라를 대신해서 천만인의 어미가 되게 하실 하나님의 뜻을 마음에 품고 믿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가정의 위로자뿐만 아니라 세상의 위로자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로 인생을 살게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어떤 모양이든지 하나님께 부름받고 쓰임받는 인생이 되게 하여서 세상의 평화를 전하고 세상의 은혜를 나누고 세상의 소망을 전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